자, 영상을 얹고 나면 어, 이렇게 빨간색 글씨로 뜰 수도 있고 뭐 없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뜨는 건 뭐냐면 이 지금 큐베이스에 세팅되어 있는 프레임 레이트 값이 이 영상과 맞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video frame rate mismatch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어디서 체크를 해, 확인을 하고 변경을 할 수 있냐면 이 프로젝트 메뉴에 project setup이라는 게 있고 음, 요 메뉴 안에 보면 project frame rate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get frame rate from video를 하시면 이 원래 영상이 가지고 있는 프레임 레이트에 맞춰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가 이제 없어졌죠. 자, 그러면 프레임 레이트란 무엇인가에 대한 얘기를 해봐야 되겠죠. 네, 프레임 레이트. 어, 프레임 레이트는 어, 어떤 거냐면요. 영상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에 대한 얘기입니다. 일 초에 몇 장의 그림이 들어가 있느냐 인 거거든요. 그래서 일 초에 우리가 보통 이십사 프레임이라고 부르는 건 뭐냐면 이 일 초 안에 스물네 장의 그림이 들어가 있는 거고 뭐 일 초 안에 이십구 점 구칠 장, 뭐 삼십 장 이렇게 그림이 들어가 있는 거를 프레임 레이트라고 하고, 디스플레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 이십삼 점 구팔이었죠. 그래서 이걸로 맞추게 되면 지금 이게 첫 시작이 영상에 맨 시작으로 가면 영 초인데 이거를 단위로 움직여 보면 일 프레임, 이 프레임, 삼 프레임, 사 프레임, 오 이렇게 하다가 이십이 프레임 다음, 이십삼 프레임 다음에 일이 되는 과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십삼 점 구팔이니까요. 그래서 거의 이십사 프레임이죠. 네. 이게 이제 일 초, 여기까지가 일 초인 거예요. 그래서 일 초 안에 어, 지금은 이십삼 점 구팔의 단위가 들어가 있게 됩니다. 이십삼 점 구팔이나 이십구 점 구칠 같은 경우에는 어, 특정 방송 송출에 관련되어 있는 프레임 레이트라서 이거는 뭐 이제 기본적인 단위는 장수에 대한 거지만 그 영상이 송출되는 매체에 따라서 바뀌어서 규약된 게 있, 있어서 그렇게 지정이 되는 거고요. 보통은 이십사 프레임이나 삼십 프레임 등으로 작업을 많이 하게 되죠. 그 다음에 그 외에 우리가 핸드폰에 흔히 볼 수 있는 그 슬로우 모션 같은 거. 슬로우 모션을 보시면 그 슬로우 모션 촬영할 때 보면 육십 이렇게 적혀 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한다는 얘기고, 그러면 일 초에 육십 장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에프피에스의 이제 뜻이 뭐냐면 frames per second이에요. 그래서 일 초에 프레임이 몇 개 단위가 들어가 있느냐.